치앙마이에서 살 엄청 쪄갈 것 같아요. 이렇게 과일을 많이 먹으면.
아우, 엄마, 이분은 우리 교회에 다니시는 분인가 봐. 교회 엘리베이터에서 한 번 뵀는데 혼자 너무 반가웠대, 엄마가. <laughs> 아무튼 다음부터 아는 척 해주십시오. 네. <laughs> 네.
출발!
엄마, 일상에 지쳐서
네. 음,
하나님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보셨어요.
음.
생각할 시간 좀 드릴까요?
뭐라고요?
네? <laughs> 지금 엄마의 상태인가요? 일상에 지쳐 하나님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팁을 좀 달래. 어떻게 해야 돼?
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아, 무서운 일이야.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이게 일상에 지쳤다는 거는 남이 보거나 자기가 봤을 적에도 정말 큰 절대절명은 아니잖아.
음, 음, 음,
그냥 사는 게 지쳐 있으니까 아무것도 눈에 안 보이고 하기도 싫고 이럴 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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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나는 또 그런 거는 아니었었잖아. 내가 일상에 지쳐서
음, 음,
그냥 하나님을 어떻게 찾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음.
그거를 드러내고 불평불만을 하는 것이 불평불만하지 않고 너무나 많은 것이 있지만 이제 더 큰 것이 있으니까 근데 살아야 되잖아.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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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안에다가 속속에 감추어 놨던 것을 억지로 하면서 입술로 입술로 그냥 하나님 감사하다고, 이전보다 내가 더 주님을 사랑한다고, 어떻게 해달라는 것보다 그냥 내가 이전보다 더 주님 사랑한다고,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전보다 더 주님 사랑하고 오늘 하루도 감사할 거 한 가지를 달라고 그냥 이렇게 고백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속에 묶여있던 것과 이게 같이 연합해가지고 그냥 잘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되고 이게 뭐라 그럴까 안정이 찾아오고 그랬던 경험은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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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감사가 되기 시작했어. 아, 음. 그리고 어쩌면 일상에 지친다는 것도 뭐 엄마가 생각할 때 엄마가 겪은 절체절명의 절망 속과는 좀 다를 수도 있다고 했지만 어, 엄마 얘기한 것처럼 입술로 막 범죄하지 않고
내가 네가 병원에 있는 시간 속에서 이제 마지막 5개월, 6개월 때 이제 완전히 일상에 지쳤다고 볼 수밖에 없었지.
음, 절망이 너무 오래 가니까.
절망이 너무 오래 가서 그냥 살아야 된다는 감사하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 해주시고 막 이렇게 좀 억지로라도 이렇게 끌고 오던 것이 이제 그 마지막에 갔을 적에는 내가 내 속에 막 지치고 낭망되고 막 하나님이 계시나 안 계시나 싶을 때라도 그래도 그거를 감추이고 입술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내가 늘 고백한 거, 해 아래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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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고백대로 그냥 마음에는 믿어지지 않더라도 입술로 고백하며 고백하고 들으시는 그분 앞에 고백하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내 속을 치유하고 계신다는 그런 마음이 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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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 좋습니다. 우리 또 훌륭한 편집자님이 잘 편집해 주실 거예요. 엄마는 부담 갖지 마세요.
뭐 부담 가지란다고 내가 부담 가질 사람도 아니, 전, 예, 예.
편하게 좋아하시는 용과 드시면서 다음 질문 들어보실래요? 네. 요즘 엄마들 아이 키우는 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안 됐다는 생각이 들죠.
어,
세상이 너무 어느 한쪽으로 내몰리고 이 엄마들의 마음의 자유함도 없고
음, 음, 음,
내 자녀의 어떤 거를 나는 무방비로 이렇게 키웠던 사람이라서 뭐 그런 세월이 떠오리라고는 볼 수가 없지만 그냥 요즘 엄마들이 치우치고 싶어서 치우치는 게 아니라 치우침을 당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지금 살고 있어서 너무 많은 정보와 혼란스러움과 그리고 이 자녀들이 옛날 자녀 같지 않은 거
음, 음, 음. 너무 많은 정보 때문인가? 음, 음, 음.
아는 게 많아.
아이들도 아는 게 많아.
아내도 아는 게 많아.
음.
지식의 통로가 따로 있어.
부모의 지혜와 가르침을 배우는 게 아니라,
보다가는 딴 곳에서 듣는 지식이 지혜가 아니고 지식이. 그래서 애들도 힘들지만 엄마들이 참, 참 어려운 때를 살고 있다고 봐.
음,
애들 위에 부모가 설 수가 없어 지금은.
아,
참 어려운 세상인 것 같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더 그냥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엄마들이 이렇게 물러서는 지혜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 애들한테.
음, 음. 물러서는 지혜?
뭐냐 그러면 애들하고 맞붙었을 때 뭔가 문제가 생겨서 맞붙었을 때 끝까지 해보자고 할 수가 없어.
음, 음, 음,
지혜가 겸비되지 않는 지식을 애들이 많이 갖고 있어서 엄마의 허를 찌르고 나오는 게 많단 말이에요, 요즘 애들이.
음, 음,
이게 엄마들이 자칫하면 권위가 서기도 어렵고 그러자니 엄마들은 또 이렇게 바깥으로부터 받는 가야 될 길이 혼란스러운 애들의 가야 될 길이 많고, 진로 문제도 이제는 애한테 맡길 수가 없는 세대가 되어버렸잖아요.
음, 너무 많고. 음,
애가 이렇게, 아, 얘가 이렇게 공부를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되고 이 부분은 안 되는구나, 이쪽으로 가면 좋겠다, 이런 여유가 있었는데 지금은 여유가 없잖아.
음, 음,
이게 뭐 1점이라도 모자라면 이쪽으로 그냥 가야 되는, 너무나 이렇게 막 명확한 진로 앞에 서서 엄마들도 애를 생각하기보다는 점수 안에서,
음,
그래서 참 어려운 세대를 엄마들이 살고 있고, 그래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엄마들은 돌파구가 있잖아.
음, 음,
기도하면서 내가 보기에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내 자녀의 앞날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면서 이게 마음의 여유를 조금이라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래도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엄마들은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을 가치를 둘 수가 있으니까 감사한데, 지금 흔히 이렇게 세상의 엄마들을 이렇게 봤을 적에는
음, 음, 음. 어렵겠다.
어렵겠다. 애들이 너무 많이 알아.
음, 음.
그리고 나쁜 걸 너무 많이 접하게 되고,
맞아. 거기에 대한 부모들의 또 걱정도 참 많을 것 같아.
많은데 못 말리고 말릴 방법이 없고.
말릴 방법이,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피할 바이시오.
음. 네?
<laughs> 말을 하다가 보니까 그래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피할 요새고 쉴만한 물가고 이제
어, 음, 요새? 어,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교회를 조금 조금 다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그 하나님 밑에 내가 피하면서 도우심을 구하면서 가야지.
교회 다니시나 봐. 어, 음, 음,
그래야 엄마도 상처를 덜 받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엄마들 주의 날개 아래 쉬고 안식하고, 아, 네.
예수 교회 다니시네요. 많이 아시네요.
<laughs> 하시랍니다.
<laughs>
엄마, 딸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와서 그런 걸 물어요?
네. 아니, 그래도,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뭐 그래도 앞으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는 뭐 친구 같은 남자친구가 있었으면은 참 좋겠다.
음, 음. 그러면 이렇게 3인 1조 여행 못 다녀요.
안 다니면 어때요?
아, 이게 얼마나 좋은데, 지금. 안 다니면 어떠냐뇨.
나중에 남자 여자친구 생겨나 놓고 아유 내가 왜 그러고 살았던가 그러겠지.
에이,
아니, 올 1년
음,
전에는 이렇게 항상 조금 이렇게 뭐 미완성적인
음.
사회인?
저요.
응. 좀 그렇게 봤다면 올 1년을 보면서 전에 같으면은 체력적으로 힘이 들었어도 못했을 텐데 그것도 잘 이기고 올 1년 그 많은 스케줄과 대외적인 뭐 그런 거 이런 저런 거를 야, 저걸 어떻게 머리에 넣고 다 하나 싶은데도 잘 하고 잘 이기고 사회생활을 이제 잘 적응이 된 것 같아서 아, 이대로만 살아주면은 아니 학교 생활에서도 매우 이렇게 만족하고 교수님들하고 관계도 좋고 그리고 그 모든 거를 너무나 잘 체력적이나 시간적으로나 잘 소화시키고 힘들다 안 하고 막 초중음이 돼서 들어와도 그전 아침에 보면 또 나가고 이런 거 보면은 이제는 많이 컸다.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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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컸다. 많이 컸다. <laughs> 다 컸다.
많이 컸다. 이제는 헤어져가 따로 살아도 되겠다.
다 컸다. 헤어질 수 없습니다. 지금 팀워크가 좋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얹혀 사는 거니까 아니 그냥 이렇게 마음적으로라도 이제 네가 가장이 된 거지.
음, 음.
이렇게.
지금 이제 엄마가 외국에 와 있으니까.
음. 아니야. 이건 뭐 거기 이렇게 서울에 있어도 보면은 도움을 많이 받지.
음.
쿠팡도 도움 받고. 그거는 내가 하려고 안 하니까 그렇지만은 그래도 뭐 이런 거 저런 거가 많이 도움을 받죠.
배달도 시켜주고. 맞아. 음.
가장으로서 이제 아주 내가 이렇게 든든해 하면 안 된다 생각하면서도 든든해요.
든든하세요? 아, 그럼 됐어요. 든든하면 됐어요, 엄마.
음,
살아남은 보람이 있네.
아주
네. 잘 키운, 잘 살려놓은 딸 하나.
잘 살렸고 잘 살았고
심지어 든든하다.
든든하고.
네. 엄마는 어떻게 나이 들고 싶으세요?
엄마는
음,
작년 여름을 지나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노인이 되는 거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음. 작년에 연말 지나면서?
노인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음, 음. 어떤 거야? 예를 들면, 음,
전혀 뭐 70까지 내가 말로는 70 그래도 나는 뭐 내가 생각이라든가 뭐라든가 다 이랬는데
음, 음,
잘 늙어야 되겠다.
음.
잘 늙어야 되겠다는 생각.
어떤 데서 음,
그리고 제일 그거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가야 된다는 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동행하면서 그 삶을 살기를 나는 얼마나 적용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지만 나는 주님과 함께 그냥 건강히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여기서 내가 뭐 내한테 뭘 더 바라는 것은 없는데
음, 음,
친구들이 이렇게 뭔가를 막 배우러 다니는 거를 보면은 왜 저런 마음이 내한테는 없을까?
음, 음.
약간의 오빠하고 비슷한 게.
아, 맞아. 저희 엄마가 PT를 못 받아요. <laughs> 이래라 저래라 시키는 게 싫어가지고.
그리고 정말 인색하지 않고 추하지 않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 축복이 유한한 삶이라고 내가 그랬었잖아.
음, 음, 음,
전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잖아.
음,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유한한 삶 속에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건강히 좀 더 오래 살고 이거 보다가는 내가 병원을 많이 다니잖아.
음, 음, 음. 아유, 열심히 다니세요.
정말 열심히 다니잖아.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게 분주하게 다니니까
저, 아니, 그래도 스스로 막 열심히 찾아다니시니까 얼마나 감사해. 근데 엄마가 왜 연말부터 이렇게 늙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어?
뭐 내한테 몸에 일어나는 변화?
기운이 더 없어지고, 무릎이 아프고, 어, 응, 응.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는데
얼굴이 이렇게 팽팽하게 예쁘신데?
자꾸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기억력이 70대가 가지는 5가지 항목에 뭐 사회성, 인지능력, 뭐 이렇게 이거 하는 거, 5가지에 전부 85%가 상위급인데 기억력이 어마무시 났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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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많이 났지만 또 약 먹을 정도가 아니어서 약도 못 받아오셨죠?
<laughs> 약도 못 받아다.
검사만 겁나게 하고.
검사만 겁나게 약 준다 그래서 했는데
<laughs> 어, 약을 먹기에는 약간 부족해.
약가 부족하고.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잘 읽어야 된다.
음, 그렇구나. 엄마 해봐.
벌쩍이. 치앙마이 와서 딸하고 같이 이렇게, 아, 예.
응, 저쪽 보고 가시죠.
치앙마이 여행 3인 1조.
응,
지선이가 올 1년, 지난 1년 정말 내가 봐도 정말 열심히 그 체력을 이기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왔던 거가 너무 감사하고, 본인이 2주간 자기한테 휴가를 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이렇게 같이 3인 1조가 와서 내가 누리는 게 너무 많고 행복하고 좋습니다.
응, 네, 이제. 네, 그 심정의 심정이 항상 보면 엄마, 우리가 작년 여름, 재작년 여름 휴가 때 처음 걸 찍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 23년 여름, 22년 여름 휴가, 23년 여름 휴가에 찍었어요.
했고 지난 여름에 응, 응, 응,
이번이 이제 24년 겨울 휴가 때 찍었으니까 다음에 한번 좋은 장소에서
응.
같은 거 반복하지 말고 좀.
또 같은 거 반복하지 말고. 우리 반복 안 했어요.
지금 계속 반복했잖아요.
아니에요, 어머니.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심정의 심정.
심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올게요.
아니요. <laughs> 나는 아니에요.
<laughs> 또 올게요.
나는 정말 아니에요.
또 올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좀 의자도 바로 놔주고 이제 우리 끝났으니까. 아유, 왜 불러래.
둘이 이렇게 앉아 계신 걸 보니까 어디 대만 영화의 주인공 같으세요.
그렇습니까?
네.